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질문을 주신 어느 루푸스 여성분의 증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루푸스가 있을 때 생리기간에 어지러워지는 이유에 대한 질문이죠. 루푸스 신염 환자입니다. 이분은 아마 단백뇨가 나올 겁니다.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나오는 루푸스 신장염, 루푸스 신염, 소론도 한 알, 소론도는 스테로이드죠. 셀셉트 4알, 셀셉트는 면역 억제제입니다. 그러면 스테로이드 한 알과 면역 억제제 4알을 복용하고 있는 건데, 이 셀셉트를 4알 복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 뭘 할 수 있느냐? 이분의 루푸스 신염 상태가 불안정하다. 단백뇨가 나오고 있고 루푸스 신염 상태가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4알 정도 복용한다는 것은 증상이 안정되지 않았다는 의미고 루푸스 활성도가 꽤 강할 것이라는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리시에 너무 어지럽다. 그리고 거품뇨가 엄청 나온다. 평소에 2, 3이라면 10 정도로 거품뇨가 증가한다. 왜 그런 걸까요? 그리고 다발성 원형 탈모도 심하게 왔다. 일단 첫 번째 이 원형 탈모는요, 탈모는 루푸스에 의해서 일단 오고요. 루푸스 증상 중에 하나가 탈모가 올 수가 있고, 두 번째로요, 셀셉트입니다. 여기 셀셉트 4알을 복용하다 보면은 이 셀셉트 면역억제제 복용한 시점부터 머리가 빠지는 루푸스 환자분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임상에서요. 그 전에 먹던 약을 먹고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셀셉트를 처음으로 먹기 시작했다. 근데 그 시점부터 머리가 빠진다. 탈모가 심하다. 이런 루푸스 여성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소론도라고 하는 저 스테로이드. 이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 보면, 장기 복용하다 보면은 탈모가 일어나는 루푸스 환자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원인으로 탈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루푸스 활성도가 높기 때문에, 두 번째 면역 억제제 셀셉트를 복용하면서부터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고, 소론도라고 하는 부신피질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하다 보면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생리시에 어지러운 이유, 그리고 거품뇨가 증가하는 이유. 루푸스 환자분들이 거품뇨가 증가하는 경우는요, 루푸스 활성도가 심해지거나 몸이 힘들 때 거품뇨가 증가합니다. 몸이 힘들 때. 이분은 생리 시작 후에 혈액이 빠져나오는, 이 생리 시작 후에 혈액이 빠져나간과 동시에 몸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몸도 무거워지고 기운을 못 차리는 거예요. 루푸스는 또 빈혈이 감소되는, 빈혈 수치에 이상이 생기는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데, 루푸스는 혈액이 상당히 연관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궁 쪽에 어떤 혈액이 급격하게 빠져나가는 생리 중화에는 빈혈 증상 심해질 수 있고 어지럼증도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서 빈혈 수치 실제로 낮은 분들요, 생리 때만 되면은 기운을 못 차리죠. 어지럽고 기운이 쫙 가라앉는 거죠. 거품뇨가 나온다. 거품뇨가 나오는 것은 우리 몸의 체력 소모가 심해졌을 때, 루푸스 환자분들이 체력 소모가 심해지거나 루푸스 활성도가 심해졌을 때, 생리기간 중에 거품뇨가 2, 3에서 10까지 올라간다. 굉장히 증가하는 건데, 이분은 생리 때 아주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몸이 2, 3 정도 힘들던 것이 10 정도로 힘들게 되는 것이죠. 이분은 지금 일단 빈혈 수치 체크해서 빈혈 수치를 올려야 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셀셉트를 4알을 복용하고 있는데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소론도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방법은 루푸스 활성도를 이제 또 낮춰야 됩니다. 루푸스 활성도를 낮춘다면은 약을 줄이면서 머리카락 빠진 게 덜해지고 생리 때 힘든 것도 좀 덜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빈혈 수치가 실제로 낮다면은 빈혈 수치를 올리기 위한 치료를 해서 혈액검사상 빈혈 수치가 상승하는 변화가 오고 몸이 좀 더 체력이 좋아지면서 든든해지면 생리 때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루푸스 활성도를 낮춰야 되고 스테로이드와 면역질을 줄여야 되고 빈혈 수치가 낮다면 빈혈 수치를 올려야 된다. 그렇게 원인을 잡고서 찾아 들어가면 생리 때 어지러운 거, 거품뇨 증가하는 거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